지친 오늘 하루 끝에 주님 앞에 무릎 꿇어요. 숨조차 버거운 내 맘 조용히 주께 드려요. 주 품 안에서 나는 다시 살아나 그 손길이 날 감싸 안아 주시네. 눈물 흘려도 주님은 다 아시네. 내 맘속 깊이 평안을 주시네. 세상 소리에 묻혀 내 마음 무뎌져도 주님 음성 들려와 다시 눈을 들어요. 주님만이 나의 위로, 주님만이 나의 힘. 이 밤 지나 새벽이 오면 다시 웃을 수 있겠죠. 주 품 안에서 나는 다시 살아나 그 손길이 날 감싸 안아 주시네. 눈물 흘려도 주님은 다 아시네. 내 맘속 깊이 평안을 주시네. 오늘도 그 품 안에서 쉼을 얻어요. 주님과 함께 다시 걸어가요.
따라하는 기도, 지친 마음, 주 안에서 쉼을 찾다. 바쁘고 지친 하루의 끝, 주님의 품에서 진정한 안식을 구하는 회복의 기도문입니다. 오늘 하루도 고단했습니다. 새벽부터 분주하게 움직였고 해야 할 일들은 끝이 없었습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다치기도 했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조급해지기도 했습니다. 그 와중에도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썼지만 어느 순간 거울 속 제 얼굴에서 지친 표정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주님, 오늘도 잘 견뎌냈어요. 하지만 너무 지쳐요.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음성. 내가 너를 안다. 내가 너를 쉼으로 이끌겠다. 내게 와서 너의 무거운 짐을 맡기렴. 이제 이 시간 주님 앞에 제 마음을 내려놓고 싶습니다. 조용히 두 손을 모아 진심을 담아 주님께 기도드립니다. 기도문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지금 저는 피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온종일 바쁘게 달려온 제 영혼이 지쳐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일도 저에겐 큰 무게로 다가왔습니다. 작은 일에도 흔들렸고 때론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그런 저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, 감사합니다. 주님, 제 마음의 짐을 내려놓습니다. 불안함도, 피로도, 조급함도 모두 주님께 맡깁니다. 주의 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. 주님의 말씀으로 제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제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. 저를 다시 세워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평안한 밤을 맞이하게 하소서. 오늘 하루 있었던 모든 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내일도 주님과 함께 걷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하루 어떤 순간에 가장 지치고 힘들었나요? 그 시간에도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느끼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기도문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